특허 검색부터 분석까지 윈텔립스와 윕스온 활용 방법. 상세 보기에서 소송 검토하기. 특허 문헌을 상세하게 검토하는 방법. 윈텔립스와 윕스온에서는 전세계 특허 문헌에 대한 상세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해당 문헌이 보유한 모든 정보를 제공하며 국가, 문헌별 특성에 따라 정보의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목적에 따라 손쉽게 확인하실 수 있도록 주요 정보를 탭으로 구분하여 제공하고 있는데요. 소송 탭은 미국 특허를 대상으로 소송 정보를 제공하며 윈텔립스에서 이용 가능합니다. 연방지방법원, 항소법원, 대법원 및 미국 국제무역위원회의 분쟁 이력이 있는 경우 관할별 소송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관할에 따른 심판 유형과 사건 번호, 소재기일, 사건의 명칭, 원고 정보가 제공됩니다. 또한 다수의 사건이 발생한 특허의 경우 최초로 청구한 소송 단위로 관련된 사건을 모아주는 그룹핑 기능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특정 단위의 소송만 빠르게 검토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소송 단위 그룹핑의 체크박스를 클릭하면 최초로 청구한 소송 단위로 그룹이 생성됩니다. 만약 하나의 그룹에 여러 사건이 포함되었다면 소송 유형 옆에 플러스 버튼이 생성되는데요. 플러스 버튼을 클릭하면 버튼 표시가 마이너스로 바뀌면서 그룹 내 소송 리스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마이너스 버튼을 클릭하면 리스트가 접혀 처음에 그룹핑 상태로 돌아갑니다. 한편 사건의 명칭을 클릭하거나 소송 상세 보기 바로가기를 클릭하면 소송 검색에서 제공하는 소송 상세 보기로 연결되어 세부 정보까지 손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특허 문헌 상세 보기 소송 탭을 살펴봤습니다. 앞으로도 윈텔립스와 윕스온 활용 가이드는 계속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윕스.